우리 이제 색소폰을 먼저 불 건데, 오늘 노인복지관에 오늘 저희가 이제 정기적으로 1년에 한 두세 번은 올 거예요. 노래교실도 하죠. 자, 먼저 우리 그 색소폰 연주자가 조금 젊어요. 자기는 젊다는데 내가 볼 때 좀 나이 들은 것 같아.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그 색소폰을 잘 불어요. 이 사람이 또 어디서 왔냐면은 금정 소방대장을 했어요. 소방대장을. 여잔데. 그래가지고 금정구에서 제가 또 노래 봉사한다니까 또 쫓아와가지고 또 여기서 또 노래를 또 한다네. 노래는 못하고 자기가 잘하는 색소폰을 한번 해보겠답니다. 우리 유승분 색소폰 연주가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무슨 노래를 연주할까요? 당신이 좋아, 당신이 좋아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색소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당신이 좋아의 유승분님의 색소폰 목소리를 크게 박수로 쳐주세요.
잘하는데요, 그죠? 뭐 다른 거 한 거 하지? 뭘로 한 곡 해주세요. 뭘로? 내 사랑 받아줘. 뭐 사랑도 크게 많이 주지도 않잖아. 어? 사랑을 하려면은 사람이 먼저 주기를 해야 돼. 내가 주고 받기를 원하지 않는 게 사랑입니다. 사랑이란 나눠주는 거지 내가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자, 여러분들에게 내 사랑을 받아달라고 색소폰을 한번 더 불어준답니다. 자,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야우! 와우! 잘했어. 우리 승분 아가씨에게 한복 입고 왔네, 오늘. 우리 유승분 그 색소폰 연주자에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오셨습니까? 예, 예, 예.